안녕하세요. 2학년 친구들. 귀에 쏙쏙, 실력은 쑥쑥 즐거운 수학교실에 오신 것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분류하기 첫 번째 시간이에요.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분류의 기준이 필요한 것을 이해해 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기준에 따라서 분류도 직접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럼 분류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여러분, 어느 날 선생님이 일을 다 마치고 집에 들어와 보니까요. 와, 집이 진짜 엉망이 되어 있었어요. 신발장에 신발은 다 나와 있었고요. 옷장에 옷들도 다 나와 있었고, 주방에 있는 주방 도구들도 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던 거 있죠? 아마 범인은 우리 집 장난꾸러기 강아지? 강아지가 심심하다고 다 꺼내놓은 모양이에요. 아이고, 이걸 언제 다 정리하죠? 선생님 몸도 힘든데 그냥 한꺼번에 서랍에 다 담아버릴까요? 안 되겠죠? 그럼 다음번에 물건 찾을 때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잘 안 보이니까 찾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우선 우리 신발장을 먼저 정리하도록 해요. 자, 신발들을 보니까 아빠 검정 구두도 있고요. 엄마의 하얀 구두도 있고, 내 빨간 구두, 그리고 아빠의 검정 운동화, 엄마의 하얀 운동화, 그리고 내 빨간 운동화도 있어요. 와, 예쁜 신발들이 정말 많네요. 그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예쁜 신발과 예쁘지 않은 신발로 정리하면 될까요? 선생님, 아빠 운동화, 엄마 운동화, 내 운동화는 예쁜 것이니까 예쁜 것으로 분류했고요. 아빠 구두, 엄마 구두, 내 구두는 별로 예쁘지 않은 것이니까 예쁘지 않은 걸로 놨어요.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도 같은 생각인가요? 응? 아니라고요? 이상하다. 왜 답이 다를까요? 그렇죠. 어떤 친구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과 여러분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은 서로 다르기 때문이죠. 예쁘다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분류의 결과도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멋진 것과 멋지지 않은 것으로 분류해 볼까요?
아빠 운동화는 멋진 것, 내 구두는 멋지지 않은 것. 그럼 엄마 신발, 엄마 운동화는 멋진 건지 안 멋진 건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멋진 것으로 넣을까요? 아니라고요? 멋지지 않은 것으로 넣어야 된다고요? 이렇게 멋진 것, 멋지지 않은 것, 이것도 정확하지 않은 기준이에요. 예쁜 것, 예쁘지 않은 것처럼 누가 분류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다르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진 것, 멋지지 않은 것이라고 하면 정확하지 않은 결과가 나와요. 그럼 분류할 때 기준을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누가 분류하더라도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분명한 기준을 정해야 된답니다. 자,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분명한 기준. 좋아요. 좋아하는 것, 멋진 것, 큰 것, 작은 것, 예쁜 것, 이런 것들은 사람에 따라서 다른 기준을 정하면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겠죠? 자, 그럼 우리 신발을 다시 분류해서 정리해 볼까요? 누가 분류해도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했으니까 색깔로 분류해 보는 건 어떨까요? 검정색, 하양색, 빨강색 이렇게 분류하다 보면 누가 분류해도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엄마의 하얀 운동화, 엄마의 하얀 구두, 아빠의 검정 운동화, 아빠의 검정 구두, 나의 빨간 운동화, 나의 빨간 구두, 이런 식으로 빨강색, 하양색, 검정색, 색으로 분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는 신발 주인으로 분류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빠 신발, 엄마 신발, 내 신발 이렇게 신발 주인으로 분류하면 누가 분류해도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이렇게 정확하고 분명한 기준을 세워서 분류하면 분류의 결과가 모두 같게 나타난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본격적으로 기준에 따라서 분류해보는 연습을 해볼까요? 어느 날 부모님과 같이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왔어요. 이번 주에 먹을 음식들을 이것저것 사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무엇을 샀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장바구니를 열어보니까 갈치, 고등어, 사과, 감, 초코우유, 딸기우유, 오징어, 딸기, 흰우유 이렇게 사왔네요. 와, 맛있는 게 진짜 엄청 많아요. 우리 그럼 상하지 않게 냉장고에 잘 정리해서 넣어볼까요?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갈치, 고등어, 사과, 감, 초코우유, 딸기우유, 오징어, 딸기, 흰우유. 그럼 냉장고 문을 열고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우리 같이 분류 기준을 세워볼까요? 갈치, 고등어, 사과, 감, 초코우유, 딸기우유, 오징어, 딸기, 흰우유라고 했으니까 어때요? 맛있는 것, 맛없는 것 이렇게 분류할까요? 선생님은 갈치, 고등어, 사과, 감, 초코우유, 딸기우유, 오징어, 딸기, 흰우유 모두 다 맛있는데 아이고, 다 맛있는 걸로 몰아넣고 맛없는 건 하나도 없는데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도 같은 결과가 나왔나요? 응? 아니라고요? 아, 고등어가 맛없는 친구도 있겠네요. 아, 어떤 친구는 초코우유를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겠어요. 자, 그럼 모두 같은 결과가 나오려면 정확하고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럼 모두 같은 결과를 얻으려면 어떻게 분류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과일, 생선, 우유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럼 냉장고에 과일 칸에 담을 수 있는 건 무엇이 있나요? 맞습니다. 사과, 감, 딸기 과일 칸에다 담아주면 되겠고요. 생선 칸에는 그렇죠. 갈치, 고등어, 오징어를 담아주는 게 좋겠죠? 그럼 우유 칸에는요? 흰우유, 딸기우유, 초코우유를 정리해두면 되겠죠? 이렇게 분류를 해두면 다음번에 내가 원하는 것을 쉽게 찾을 수 있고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보기도 좋겠죠? 여러분, 분류해서 정리하는 것 어렵지 않겠죠? 여러분도 언젠가 부모님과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오면요. 이렇게 직접 분류해서 냉장고에 넣어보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같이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분류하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분류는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나누는 것을 분류라고 한다고 했죠? 자, 큰 소리로 다시 연습해 볼까요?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나누는 것, 그게 바로 분류라고 한다고 했죠. 자, 그런데 이때 그 기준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요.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것, 정확하고 확실한 것, 이게 기준이 되어야 사람마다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했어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기준으로 정해놓으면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예쁜 것, 멋진 것, 좋아하는 것, 이런 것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이 달라진다고 했어요.
그럼 정확한 기준은 색깔, 모양, 무늬가 있는 것, 없는 것 이런 것처럼 누가 봐도 똑같은 것을 기준으로 세우면 모두 같은 결과로 분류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오늘 배운 분류의 기준으로요. 집에 있는 옷들도 한번 분류를 해보고요. 잡동사니도 분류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집안 정리도 해보는 기회 가지면 좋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분류의 결과를 가지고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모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